오늘은요, 모처럼 준비를 해서 촬영장에 따로 왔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저희가 피쓰리 모델 설치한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제가 너무 잘 아는 회장님 있는 공간이고요. 스크린 골프는 너무 적합한 공간이라서 이거 한번 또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여기는 우선은 이 폭은 어떻게 되냐면은요, 여기는 또 건설을 다 설계를 해서 허가를 한 건물이에요. 여기가 다 맞게. 여기가 오 미터예요. 오 미터, 외곽을 오 미터라고 중간에 이제 판넬 난연 기준에 맞춰서 판넬하고 해서 실제적으로 여기 보이는 게요, 한 사 미터 칠십, 육십, 칠십 정도 돼요. 사 미터 육십, 칠십 정도 되는 공간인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 너무 이게 스크린 골프장보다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 끝까지가, 지금 이 끝까지가 구 미터예요. 구 미터를 가지고 설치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 화면을 다 채우려고 이 빔 프로젝트를 조금 더 고급 사양으로 했죠. 그렇지 않으면 저 화면이 좀 덜 찰 수가 있어서 화면이 다 차려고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이렇게 소파 같은 거 놓고, 여기서 이 공장 사람들이요, 저녁에 애기들이랑 뭐 구워 먹고 일요일 날 토요일 되면 지인들이 같이 와서 골프도 치고 뭐 즐기기도 하고, 여기 정말 명소 됐습니다. 공장 사람들의 복지 개념으로는 정말 대단하게 좋아하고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딴 분들은 못 오죠. 너무 오고 싶어 하는데 공장 사람들끼리 놀기도 바쁜 공간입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서 진짜 일 년 만에 막 싱글 치시고 여기 처음에 공부하신, 여기 골프를 입문해서 스크린으로 금방 성장하신 분이 있어서, 아, 역시 스크린 골프가 정말로 설치해 놓으면 금방 어떤 여러 가지 습득이 되는구나 한 거고, 여기에서 영화도 봐요. 애들 와서 막 여기서 춤추고 놉니다. 일요일 되면 애들이 와가지고 놉니다. 이렇게 해서 요 공간이 영화관도 다 되고, 뭐 노래방 기계 논다고 했는데 그거는 여기다 설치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요 공간이 이렇게 넓어요. 너무 좋죠. 우선은 이게 표준이면 좋은데 이만한 공간을 일반적으로 건물에 넣기 힘들어요. 보통 구 미터에 오 미터면 오, 구, 사십오, 사십오에 삼 점 삼 하면 열 한 세네 평 되잖아요. 그러니까 평수가 큰 겁니다. 공간이 이렇게 돼 있고, 회원님 여기는 피쓰리 모델이 들어있는 거예요. 피쓰리 모델 가장 큰 특징은 이 벙커 매트랑 러프 매트가 이렇게 있지요. 뭐 다른 시스템도 다 틀리지만, 그리고 키오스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키오스크가. 그리고 피쓰리 모델 설치하면 두 개를 같이 칠 수가 있어요. 필드 지금 나오는 거, 이거는 골프존에 뭐 구십 퍼센트 가까이 근접했다고 하죠. 이미지나 이런 게. 그리고 이거는 에스지 비전 투는 저희가 하는 에스지 연습 무과금 모델 있잖아요. 무과금 모델이 피투 비전 투예요. 근데 계속 업그레이드 해왔기 때문에 이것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피쓰리 모델 설치를 하면, 그리고 센서, 우리는 일장 센서인데 여기는 센서, 요거 센서고요.
요거 센서고요. 요렇게 요렇게 센서고, 요게 이제 피 쓰리 모델이라 조금 틀린 겁니다. 어, 이미지 같은 거는 기존에 너무 업그레이드 되고 또 많이 치러 다니셨으니까 이제 공간이 어떤 넓고 이 부분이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정도 해놓을 수 있으면 좋은데, 아, 공간이 없으니까 약간 저희가 권장하는 게 그래도 사 미터에 팔 미터면 정말 퍼펙트합니다. 사 미터에 팔 미터여도. 그렇게 해서 우선 이미지를 한 번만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화면도 같이 넣어 드릴 거라서, 화면도 넣어 드릴 거라서 이렇게 되고 이쪽에 같이 찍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걸로 들어갈게요. 피 쓰리 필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되고 그냥 구동되는 거. 피 투는 저희 거랑 똑같아요. 연습 모델이랑. 그래서 굳이 뭐 하도 노출이 많이 됐으니까. 자, 자, 구동이 됩니다. 연습장으로 들어갈 거고, 오늘은 홀까지 칠 거거든요. 드라이빙 레인지로 들어갈 거고, 어, 조금만 음향도 좋지요. 음향도 스피커, 여기도 스피커도 이렇게 음향 스피커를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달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보다 우퍼를 좀 좋은 걸 해놓으면 영화관보다 좋습니다. 화면만 보십시오. 화면만. 우선 저는 항상 칠 번으로 테스트하지요. 어, 테스트하고, 자, 첫 개 약간 드로우를 걸게요. 처음에 드로우를 살짝 왼쪽으로 돌게 이렇게 쓰고요. 공이 살짝 돕니다. 이렇게 드로우로 가운데로 딱 가게 이렇게 왼쪽으로 공이 돌죠. 드로우를 제가 건대로 갔으니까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드로우는 항상 이렇게요. 이렇게 들어가게 한 번 더 걸게요. 아예 이렇게 서서 걸게요. 확 걸어 버릴게요. 드로우를 이번에는 훨씬 더. 네, 확 오죠. 위에서 하늘에서 이렇게 오죠. 이미지가 발달이 더 많이 돼 있어서 공이 이렇게 쭉 휘죠. 자, 저희가 할 때 이 클럽 패스가 되게 중요해요. 공 인식할 때 여기 보시면 드로우를 건다는 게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가서 왼쪽으로 이렇게 꼬이잖아요. 이렇게 치면은 일반적으로 오 퍼센트 정도 거리가 더 나요, 시스템적으로. 그리고 슬라이스 지금 약간, 어, 페이드로 칠게요. 이번에 페이드로 치면 거리 손실이 조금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이걸 연습하면 스크린 적응이 쉬워요. 이번엔 페이드로 가볼게요.
아, 그 보시죠. 공이 이렇게 차이가, 대신에 거리 손실이 생깁니다. 페이드로 가면. 자, 요것도 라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요게 들어오고요. 이렇게 흰색이 들어오고 페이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우선 제가 생각하고 친 대로 갔으니까 센서는 뭐 지금 이 정도 센서는 큰 문제가 없이 다 마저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요 드로우로 쳐서 거리만 조금 더 나게 한번 쳐보고 마무리를 할게요. 이번, 어, 기본 연습 모델은 네, 이렇게 딱 치면은 이렇게 가죠. 그래서 거리 손실이 적어서 백오십이, 원래 제가 백사십이나 이렇게 조금 넘긴다고 하면 드로우성으로 치면 오 퍼센트 정도 거리가 조금 더 유리해요. 그 제가 친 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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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니까 지금은요 센서는 사실은 중소기업 것도 그렇고 대기업 것도 그렇고 거의 기본 수준이 온 것 같아요. 대신에 아, 이걸 구현하는 이미지들 있잖아요. 이미지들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지만 피쓰리랑 필드는 구현시키는 프로그래밍이 틀려요. 옛날에 도스랑 윈도우랑 뭐 이렇게 틀리듯이 프로그램을 구현시키는 방식과 요게 틀리기 때문에 피쓰리 필드가 또 개발이 됐던 거고요. 이 피쓰리 여기에서는 그 모델을 다 칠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좀 가셨습니까? 그럼 다음 영상에는 제가 아름다운 씨씨 거 영상을 한번 치면서, 어, 예전에 저희 연습, 저희 세트장에서 친 거랑 비교를 하면서 똑같은 홀을 한 홀 한 홀 집어넣어 드려 볼게요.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꼭 모자른 문제가 있지요. 그래서 뒤에 조금 사-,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에스지 스크린 골프의 프로그램은 어떻게 구분이 되지냐면 피투 모델이 있고, 이거는 프로그램이에요. 우리가 따지면 도스 쓸래, 윈도우 쓸래, 뭐 애플 거 쓸래 이런 개념입니다. 피투 버전이 있고 요게 업그레이드가 돼서 필드라는 버전이 있어요. 요즘 작년에 출시돼서 나오는 거 필드라는 건데, 그 무슨 차이가 있냐면 소비자분들은 조금 느끼기가 버거울 수는 있어요. 물론 센서나 이런 것도 좀 보강은 했는데 비-, 비주얼 필드에는 프로그램 자체가 고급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양들이 커져야 되는 겁니다. 피씨 사양도 커져야 돼서 그래서 금액이 조금 늘어난 거고, 저희가 하는 에스디알 장비 있잖아요. 그건 피투 모델인데 이거는 전통적으로 지금까지 업그레이드 다 되어온 거예요. 그리고 어, 이미지는 더 업그레이드 한 걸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요 차이가 있는데, 우리가 개인용, 저는 개인용 스크린 골프 얘기를 하니까 개인용으로 설치하고 치는 데는 저희가 지금까지 판매하고 보고 만족도를 안 좋아하신 분이 정말 없어요. 그게 이제 자부심 중에 하나인 것 같고, 물론 저희는 더 싼 거 보급해드리면 좋기는 하지. 어찌 보면은 저희는 에스지 직원도 아니고 에스지 거 파는 것도 아니고 카카오도 대리점 계약이 돼 있고 에스지도 대리점 계약이 돼 있으니까 어디 거 파나 상관없는데, 회원님들이 원하는 걸 팔게 되지요, 저희가. 그래서 가성비 좋은 게 에스디알 개인용 장비고, 이제 피쓰리 필드나 이렇게 올라가면 금액도 천오백만 원, 천만 원 넘게 쭉 올라갈 뿐더러 이제 어떤 그 가성비 대비해서 그렇게, 어, 좋기는 하지만 저희가 에스디알 개인용 연습 모델이고 무과금 모델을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 요 차이를 정확히 설명을 안 했더라고요. 그리고 필드 버전에는 센서가 위에 두 개 있는 게 있고 위에 센서가 하나 있고 키오스크 앞에 있는 게 하나가 있고 그래요. 골프존도 그래요, 그게. 그래서 키오스크 앞에 있는 거는 임팩트 데이터를 더 정확히 읽지요. 가까이서 읽으니까. 우리가 지씨쿼드나 트랙맨처럼 가까이서 읽는 겁니다. 그 기능이 있는데, 그러게요. 저희가 친다고 해서 그 차이까지 우리가 알 수 있으려면은 조금 과제이기는 해요. 그거는 제가 잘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 프로그램 설명을 한번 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영상 뒤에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렸어요. 가성비 갑은요, 그냥 에스디알 백삼십 개 골프장에 있는 무과금 모델입니다. 저희 때문에 만들어진 건데, 어, 에스지 본사에서 올해도 할 거고 내년에 모르겠어요. 매년 정책이 좀 바뀌니까. 그래서, 어, 서둘러서 이거는 구매하신 분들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평생 무과금입니다. 그리고 매년 조금씩 업데이트, 골프장 몇 개씩 업데이트가 되니까 이거는 그거 괜찮은 거예요. 어, 영상 편집하다 모자란 거 있어서 좀 부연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